가끔은 예기치 않던 사냥을 나설 때가 있다. 이 운 없는 늙은인 보지 말았어야 할 것을 보아버렸고 피치 않게 나의 사냥감이 되었다. 사냥감은 숨골이 끊어지기 전까지 그악스럽게 반항을 해줘야 한다. 하지만 이 사냥감은 반항할 힘조차 없어 보인다. 하여 이번 사냥은 시시하고 영 재미가 없다. 왜 나는 그런 아이로 태어나지 못했을까?
됐다.
나 그 아이처럼 되고 싶어. 그 아이가 되고 싶어. 우리 실험쥐야.
실험쥐. 우리가 실험쥐.
어떻게든 네 살인을 막으려고 했어. 더 폭주하고 있었으니까. 난 고민 끝에 송년한테 연락을 했어.
박, 박사, 박 박사님.
안 돼. 병원. 내, 내 죽일 거야. 그렇잖아도.
누, 누, 누가?
일단 저, 저놈부터 처리해야 돼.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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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길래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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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 박사님을 이렇게.
지금부터 내 얘기 잘 들어, 성요한. 그때 성요한테 모든 이야기를 다 했지. 그래서 성요한이 날 도울 수 있었던 거야. 성요한 집 지하실에서 치료를 받고 그 폐병원으로 옮겨진 거고.
나를 철저하게 속이고 이용했어.
미안해. 난, 난 막으려고 했어. 그런데 왜 그냥 두는 거야? 살인의 낌새가 보이면 바로 터트리기로 했잖아. 와는 재상정한다고 했잖아. 왜 약속이 틀려? 한 명도 아니고 지금 몇 명이 죽어나가고 있어. 그걸 지금 지켜보고 있었다고? 미쳤어. 당장 멈춰, 당장. 지금 그 아이는 복주하고 있다고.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누구야? 누구냐고? 누군지 빨리 말해. 말해! 누구야? 어떤 새끼야?
후원자님 안타까운 소식 있고 얼마 후였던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찾아왔던 게. 두 번 찾아왔었는데 두 번째 오던 날은 많이 힘들고 지쳐 보였어요. 그날은 미카엘라와 단 둘이만 얘기하고 싶다고 부탁을 해서 제가 저쪽으로 안내해드렸죠. 미카엘라를 그저 아픈 아이로만 알고 있던 것 같아요. 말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 전부 다 기억하는 특별한 아이란 걸 몰랐던 것 같습니다. 이쪽입니다. 십오 년 만에 찾은 동생이라니 할 얘기가 많으시겠어요. 담소 나누시죠.
고맙습니다. 아니야.
제이야, 두렵고 외롭고.
울고 싶은데, 위로받고 싶은데, 아무도 없어 내 옆엔. 무서워. 무서워 제이야.
울었다고 성요한이? 그리고 또 뭐라고 했어, 제이야?
재훈이, 재훈이.
재훈이? 나에 대해 얘기했다고?
모두들 그 아이를 무서워하고 피했어.
동우야, 말로.
찰나에 스쳤던 그 눈빛에서 십오 년 전 그 아이의 눈빛이 보였어.
급습이야. 흉기가 들어오면 반사적으로 손으로 막을 텐데 손가락에 방어 흔적이 있다는 건 손바닥이 미처 올라오기도 전에 공격한 거야. 손바닥이 올라오기도 전이라면 아주 가까이 있던 사람이라는 건데.
그게 그 한서준을 추종하는 재소자 중에
나교도가 헤드헌터를 무시해서 버릇 좀 고쳐주려고.
가장 가까운 사람 역시 그 아이인가?
최근 일어난 살인 사건들에 대해 긴히 할 말이 있습니다.
그 여자랑 무슨 상관이죠?
그 사건의 범인을 알고 있습니다. 아주 위험한 놈이에요.
난 그 아이가 맞는지 확인하고 싶었어.
데니얼 박사의 말이 난 믿어지지가 않았어. 그래서 그 회사에 다니고 있는 준성이에게
재무 삼 팀에 대해 알아봐달라고 부탁했어.
거긴 왜?
확인할 게 있어서. 진짠지 꼭 좀 확인하고 싶어서.
재무 삼 팀? 삼 팀이 있었나? 여긴가? 내가 한번 뚫어볼게. 내 해킹 실력 알지?
아, 아 그래서 김준성.
요한아, 나 준성이.
그 음성 메시지가.
네가 알아봐달라고 했던 일 말이야. 나 완전 쫄려. 아무래도 잘못 들은 것 같아. 오지라는 조직인데.
데니얼 박사 말이 다 맞았어.
끔찍하다 정말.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을까?
사이코패스니까 자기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조차 의식 못할 거야.
어떡할 거야?
기다려야지. 의식이 돌아올 때까지.
그러지 말고 그냥 신고하자.
경찰을 어떻게 믿어?
그럼 언론에 터뜨릴까?
상대는 대한민국 최고 실세야. 신고했다 쥐도 새도 모르게 개죽음 당할지도 몰라. 대체 어디까지 손이 뻗쳐져 있는지 알 수 없어.
그럼 어떡해?
일단 박사님 의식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자.
무서워. 요한아, 내가 해킹해서 자료 빼돌린 거 알게 되면
일단 넌 해외에 나가 있어.
너는?
데니얼 박사님이 깨어나시면 그때 박사님이랑 같이 움직일 거야. 걱정하지 마. 조만간 깨어나실 거야. 나 신고하면 할머니까지 위험해질 텐데. 아, 여기서 내리신 것 같은데. 부동? 정바름이 사는 동네. 아, 신고하면 아, 정바름이 알면 안 되는데. 내가 그날 준성이 잠바 입고 가지 않았어도. 준성이는 내 유일한 친구였어. 내가 헤드헌터 아들이라 손가락질 당해도 늘 내 옆에 있던 내 편이었어. 그런데 나 때문에 내 손으로 죽여버릴 거야, 정바름.
그래서 그 집에서 내 사진들이.
그럼 성유한은 왜 정바름 사진을 여기 붙여놨을까?
방금 용의자 수색영장 떨어졌어.
수색영장?
그럼 그때 차에 있던 사람이 한국이가 아니었다면 차에서 발견된 혈흔은 누구 거? 누구였을까?
제이야, 이 세상에 너랑 나 둘뿐이야.
어?